리커전 파머슈티컬스 RXRX 실적 완벽 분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AI 신약 개발의 선두주자로 불리는 리커전 파머슈티컬스, ticker 알엑스알엑스의 최신 실적을 완벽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최근 발표된 이 분기 실적에서 매출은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지만 적자도 칠십육 퍼센트 늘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헷갈리시죠? AI 신약 플랫폼 비즈니스, 파트너십 milestone, 임상 파이프라인. 이런 복잡한 용어들 때문에 투자하기 어려우셨을 텐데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리커전이라는 회사를 완전히 이해하고 투자 판단까지 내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다룰 내용을 미리 말씀드리면 리커전이 정확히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최신 실적에 숨겨진 의미들, 경쟁사 대비 우위와 약점, 투자 시나리오별 목표가 분석, 실전 투자 전략까지 정말 알찬 내용들로 준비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리커전이 정확히 어떤 회사인지부터 알아보죠. 리커전 파마슈티컬스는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미국의 바이오테크 회사입니다. 본사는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 있고요. 나스닥의 알엑스알엑스라는 ticker로 상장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약 이십일억 달러 수준이에요. 리커전의 핵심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신약 개발입니다. 기존의 신약 개발 방식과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드릴게요. 전통적 신약 개발. 수만 개 화합물을 하나씩 실험. 평균 십 년에서 십오 년, 비용 삼십억 달러. 성공률 약 영 점 일 퍼센트. 리커전의 AI 방식. 컴퓨터로 세포 이미지 분석. 에이아이가 패턴을 학습해 효과적인 화합물 예측. 시간과 비용을 대폭 단축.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리커전은 세포의 다양한 화합물을 처리한 후 현미경으로 찍은 수백만 장의 세포 이미지를 에이아이에 학습시킵니다. 이렇게 학습된 에이아이는 새로운 화합물이 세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리커전의 수익 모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 플랫폼 사용료. 다른 제약회사들이 리커전의 AI 플랫폼을 사용하고 지불하는 비용. 월정액 또는 프로젝트당 고정비. 이. 파트너십 milestone. 대형 제약회사와 공동 연구 계약을 맺고 연구 진척에 따라 받는 단계별 지불금. 한 번에 수백만 달러씩 들어오는 큰 수익원. 삼. 로열티. 공동 개발한 약물이 상업화되면 매출의 일정 비율을 받는 수익.
아직 상업화된 약물이 없어서 미래의 수익원. 현재 리커전의 주요 파트너는 사노피 사노피, 로슈 로치 제넨텍 제넌텍, 바이엘베이어 이런 글로벌 빅파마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것 자체가 리커전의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어요. 리커전이 현재 개발 중인 주요 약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알이씨 육백십칠 씨디케이 칠 저해제, 적응증 고형암, 현재 단계 임상 십이 상, 예상 데이터 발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알이씨 천이백사십오 알비엠 삼십구 디지알에이디알, 적응증 혈액암, 현재 단계 임상 십이 상, 예상 데이터 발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알이씨 백이 이엠피피일 저해제, 적응증 고형암, 현재 단계 전임상, 특징 엑스아이엔씨아이엑스에스씨아이엔티아이에이 인수를 통해 획득. 이렇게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어서 하나가 실패해도 다른 것으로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최신 실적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분기 매출이 천구백이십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컨센서스 예상치인 천사백사십만 달러를 크게 상회한 깜짝 실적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매출의 구성입니다. 이번 분기 매출 증가의 주된 요인은 일. 사노피 파트너십 milestone 칠백만 달러. 면역학 프로그램에서 네 번째 milestone 달성. 일회성 수익이지만 연구 진척을 의미. 이. 플랫폼 사용료 증가. 기존 파트너들의 이용량 증가. 신규 고객사 추가. 삼. 엑사이엔시아 합병 효과. 인수한 회사의 매출이 일부 반영. 바이오테크 회사의 특성상 milestone 수익은 불규칙적입니다. 따라서 진짜 중요한 건 지속적인 수익원인 플랫폼 사용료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증가하고 있느냐죠. 다행히 플랫폼 사용료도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단순한 일회성 증가가 아니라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이번에 가장 눈에 띄는 건 알앤디 비용의 급증입니다. 알앤디 비용 변화. 이큐 이천이십사 칠천삼백구십만 달러, 이큐 이천이십오 일억 이천팔백육십만 달러, 증가율 칠십사 퍼센트. 이렇게 알앤디 비용이 폭증한 이유는 일. 임상 비용 증가. 알이씨 육백십칠, 알이씨 천이백사십오 임상시험 본격화, 환자 모집, 의료진 비용 등. 이. 엑사이엔시아 합병 비용. 인수 후 통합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 중복 인력 시설 정리 비용. 삼. 에이아이 플랫폼 고도화. 더 정교한 에이아이 모델 개발. 컴퓨팅 인프라 투자. 리커전의 알앤디 비중이 매출 대비 육백칠십 퍼센트인데 이게 과도한 걸까요? 경쟁사들과 비교해보면 쇼르메스 슈로딩거 오백사십 퍼센트, 엔코디언 어코디언 사백오십 퍼센트, 확실히 리커전이 가장 공격적으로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는 건 맞네요. 이게 위험한 도박일까요? 아니면 미래를 위한 투자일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바이오테크 초기 단계에서는 이 정도 알앤디 투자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만 언젠가는 임상 성공을 통해 이 투자가 회수되어야 한다는 전제가 있어야 해요. 현금 보유액은 오억 삼천삼백팔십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육억 삼백만 달러에서 십일 퍼센트 감소했네요. 현금 소진 속도 burn rate 분석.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영업 현금 유출 약 이억 팔백만 달러. 연환산 시 약 사억 달러 수준. 현재 현금으로 약 일 점 삼 년 버틸 수 있음. 하지만 회사 측에서는 이천이십칠 년 사 분기까지 런웨이를 확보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아마도 추가 비용 절감이나 파트너십 수익을 고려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천이십육 년 후반쯤에는 추가 자금 조달이 필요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가능한 옵션들. 지분 증자 주식 추가 발행, 전환사채 발행, 대규모 파트너십 체결, 정부 지원금 확보. 투자자 입장에서는 희석 리스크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번 실적을 종합적으로 평가해보면 긍정적 요소, 매출 서프라이즈 삼십삼 퍼센트, 파트너십 진척 사노피 milestone, 플랫폼 사용료 안정 성장, 파이프라인 확장 엑사이엔시아 합병. 우려 요소, 적자 폭 확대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 알앤디 비용 급증 칠십사 퍼센트, 현금 소진 가속화, 희석 리스크 증가. 결론적으로 성장성은 확실하지만 수익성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함께 커졌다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리커전을 제대로 평가하려면 전체 바이오테크 산업과 경쟁 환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전 세계 에이아이 신약 개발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 약 사십억 달러, 이천삼십 년 예상 약 이백억 달러, 연평균 성장률 이십육 퍼센트. 이 중에서 리커전이 속한 컴퓨터 비전 기반 약물 발견 시장은 전체의 약 십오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에이아이 신약 개발에는 여러 가지 접근법이 있어요. 일. 분자 설계 에이아이의 슈뢰딩거 MOLTNI. 컴퓨터로 분자 구조 설계, 화학적 특성 예측. 이. 데이터베이스 마이닝의 Benevolent 에이아이. 기존 연구 데이터 분석, 새로운 연관성 발견. 삼. 세포 imaging 에이아이의 RECURSION. 세포 이미지 패턴 분석.
약물 효과 예측. 리커전은 세 번째 방식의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리커전의 주요 경쟁사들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쇼룸. 시가총액 약 십오억 달러. 강점 분자 모델링 소프트웨어의 오랜 역사. 약점 하드웨어 의존적 성장률 둔화. 엔코디언. 시가총액 약 오억 달러. 강점 특정 질병 희귀질환의 특화. 약점 파이프라인 다양성 부족. 베네볼런트 에이아이. 시가총액 약 삼억 파운드. 강점 자연어 처리 기반 약물 재창출. 약점 상업적 성과 부족. 엑사이엔시아. 리커전이 인수하여 현재는 경쟁사가 아님. 분자 설계 에이아이 전문. 리커전의 경쟁 우위. 일. 데이터 규모. 세포 이미지 데이터베이스가 업계 최대 규모. 더 많은 데이터, 더 정확한 에이아이 모델. 이. 파트너십 포트폴리오. 사노피, 로슈 등 메이저 파트너 확보. 경쟁사보다 다양하고 규모 있는 파트너십. 삼. 플랫폼 통합성. 발견부터 최적화까지 원스톱 서비스. 엑사이엔시아 인수로 역량 강화. 경쟁사 대비 약점. 일. 임상 검증 부족. 아직 상업화 성공 사례 없음. 플랫폼의 실제 효과 미검증. 이. 자본 집약적. 높은 알앤디 비용과 현금 소진. 경쟁사 대비 burn rate 높음. 최근 바이오테크 업계의 주요 트렌드. 일. 빅파마의 에이아이 투자 확대. 노바티스, 화이자 등이 직접 에이아이팀 구축. 내부 개발 vs 외부 파트너십 고민. 이. 규제 환경 변화. 에프디에이가 에이아이 기반 약물에 대한 가이드라인 정비. 임상시험 설계에서 에이아이 활용 허용 확대. 삼. 자금 조달 환경 악화. 고금리로 인한 성장주 투자 심리 위축. 바이오테크 아이피오 시장 침체. 사. 엠 앤드 에이 활동 증가. 빅파마들이 기술력 있는 바이오테크 인수. 리커전의 엑사이엔시아 인수도 이런 맥락. 에이아이 신약 개발의 성공 실패 사례. 성공 사례. 알파폴드, 구글 딥마인드 단백질 구조 예측 혁신. 아토미와이즈 에이아이로 발견한 약물이 임상 성공. 실패 사례. 여러 바이오테크들이 과장된 에이아이 효과 주장 후 실적 부진. 임상에서 에이아이 예측과 실제 결과의 괴리. 리커전은 어느 쪽에 속할까요? 아직 확답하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과장 마케팅보다는 실질적 데이터에 집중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투자 가치 분석입니다. 과연 현재 주가가 적정한지 알아보죠. 바이오테크 valuation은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흑자가 아니라서 PER 적용 불가. 매출도 불규칙해서 피에스알도 제한적. 자산 가치보다는 미래 잠재력이 중요. 따라서 여러 방법을 종합해서 분석해야 합니다. 일. 플랫폼 가치 평가. 이. 파이프라인 NPV 분석. 삼. 옵션 가치 모델. 사. 경쟁사 multiple 비교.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리커전의 AI 플랫폼 자체의 가치를 평가해보죠. 현재 파트너십 현황. 사노피 연간 약 이천만 달러 규모. 로슈제넨텍 연간 약 천오백만 달러 규모. 바이엘 연간 약 천만 달러 규모. 기타 파트너들 연간 약 오백만 달러. 총 연간 플랫폼 수익 약 오천만 달러. 앞으로 오 년간 플랫폼이 확장될 시나리오. 보수적 시나리오. 기존 파트너 연 십 퍼센트 성장. 신규 파트너 연 이 세 개 추가. 이천삼십 년 연간 플랫폼 수익 일억 오천만 달러. 낙관적 시나리오. 기존 파트너 연 이십 퍼센트 성장. 신규 파트너 연 오 육 개 추가. 이천삼십 년 연간 플랫폼 수익 삼억 달러. 이걸 할인 현금 흐름 디씨에프로 계산하면 할인율 십이 퍼센트 적용. 영구 성장률 삼 퍼센트 가정. 보수적 시나리오 플랫폼 가치 약 십오억 달러. 낙관적 시나리오 플랫폼 가치 약 삼십오억 달러. 리커전의 주요 파이프라인별 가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알이씨 육백십칠 씨디케이 칠 저해제. 적응증 고형암. 시장 규모 약 백억 달러. 성공 확률 십오 퍼센트 임상 십이 상 기준. 리커전 지분 백 퍼센트. 예상 peak sales 이십억 달러. NPV 약 오억 달러. 알이씨 천이백사십오 알비엠 삼십구 디지알에이디알. 적응증 혈액암. 시장 규모 약 오십억 달러. 성공 확률 이십 퍼센트 혈액암이 고형암보다 성공률 높음. 리커전 지분 백 퍼센트. 예상 peak sales 십오억 달러. NPV 약 사억 달러. 파트너십 파이프라인 사노피, 로슈 등. 다양한 적응증. 성공 확률 십 이십오 퍼센트. 리커전 지분 로열티 십 십오 퍼센트. 총 NPV 약 팔억 달러. 파이프라인 총 NPV 약 십칠억 달러. 다만 이는 현재 정보 기준이고 임상 결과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이오테크 투자는 본질적으로 콜옵션과 유사합니다. 제한된 손실 투자 원금. 무제한 수익 가능성 블록버스터 약물 개발 시. 리커전의 옵션 가치를 계산해보면 변동성 팔십 퍼센트 바이오테크 평균. 무위험 이자율 오 퍼센트. 만기 오 년 주요 임상 결과까지. 블랙 마이너스 숄즈 모델로 계산하면 옵션 가치는 약 이십오 삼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경쟁사들과 주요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EV revenue 이천이십사 년 기준 리커전 약 팔십 배, 쇼룸 약 육십 배, 엔코디언 약 백 배, 업계 평균 약 칠십오 배, 이브이알앤디 연구개발비 대비 리커전 약 삼 점 이 배, 쇼룸 약 사 점 오 배, 엔코디언 약 이 점 팔 배. 이 지표들로 보면 리커전이 특별히 고평가되어 있다고 보기는 어렵네요. 네 가지 방법의 결과를 종합해보면 플랫폼 가치 십오 삼십오억 달러, 파이프라인 엔피브이 십칠억 달러, 옵션 가치 이십오 삼십억 달러, multiple 비교 현재 수준 적정, 종합기업 가치 이십오 삼십오억 달러, 현재 시가총액 이십일억 달러. 결론 현재 주가는 약간 저평가된 상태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바이오테크 특성상 불확실성이 크므로 안전마진을 고려해야 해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입니다. 리커전 투자의 주요 리스크들을 냉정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일. 임상 실패 리스크 확률 높음, 영향 매우 큼. 바이오테크 최대 리스크입니다. 통계적으로 임상 일 상 성공률 육십삼 퍼센트, 임상 이 상 성공률 삼십일 퍼센트, 임상 삼 상 성공률 오십팔 퍼센트, 전체 성공률 약 십이 퍼센트. 리커전의 주요 파이프라인들이 모두 초기 단계여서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시나리오 분석. 알이씨 육백십칠이 임상에서 실패한다면 주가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 예상. 여러 파이프라인이 동시 실패한다면 회사 존속 위기. 이. 자금 고갈 리스크 확률 중간, 영향 큰. 현재 burn rate로는 이천이십칠 년경 자금 고갈 예상됩니다. 자금 조달 시나리오. 지분 증자 기존 주주 지분 희석. 전환사채 이자 부담 미래 희석. 대형 파트너십 기술 license out으로 upside 제한. 삼. 경쟁 심화 리스크 확률 높음, 영향 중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빅테크의 에이아이 제약 진출. 기존 제약회사들의 내부 에이아이 역량 강화. 새로운 에이아이 신약 스타트업들의 등장. 사. 기술적 리스크 확률 중간, 영향 큰. 에이아이 모델의 예측 정확도 한계. 세포 imaging 데이터의 해석 오류. 실험실 결과와 임상 결과의 괴리. 오. 시장 규제 리스크 확률 낮음, 영향 중간. 에프디에이 규제 정책 변화. 에이아이 기반 약물에 대한 승인 기준 변경. 의료진의 에이아이 기술 수용성 문제. Bull case 확률 이십오 퍼센트. 주요 임상시험 성공. 추가 빅파마 파트너십 체결.
에이아이 플랫폼 급속 확산. 목표가 열한 달러 현재 대비 칠십 퍼센트. 투자 전략. 적극적 매수. 포트폴리오 비중 삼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장기 보유 삼 마이너스 오 년. Base case 확률 오십 퍼센트. 일부 임상 성공, 일부 실패. 현재 파트너십 유지. 플랫폼 점진적 성장. 목표가 육 점 오 달러 현재와 비슷. 투자 전략. 단계적 매수. 포트폴리오 비중 일 마이너스 이 퍼센트. News flow에 따른 trading. Bear case 확률 이십오 퍼센트. 주요 임상시험 실패. 파트너십 계약 해지. 자금 조달 실패. 목표가 세 달러 현재 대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투자 전략. 투자 금지 또는 즉시 매도. 숏 포지션 고려. 다른 바이오테크로 분산. 리스크 관리 방법. 일. 포트폴리오 비중 관리. 전체 포트폴리오의 오 퍼센트 이하 권장. 바이오테크 섹터 내에서도 분산 투자. 이. 정기적 모니터링. 분기 실적 발표주의 깊게 분석. 임상시험 진행 상황 tracking. 파트너십 뉴스 및 계약 갱신 상황. 삼. Event driven 접근. 임상 데이터 발표 전후 변동성 활용. 에프디에이 미팅 결과 특허 승인 등 모멘텀 포착. 사. 손절 기준 설정. 투자 원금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도달 시 재검토. 핵심 임상시험 실패 시 즉시 매도. 오. 섹터 로테이션 대비. 금리 상승기에는 방어적 접근. 바이오테크 전반의 sentiment 변화 주시. 마지막으로 실제 투자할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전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단계별 투자 전략. Phase 일 정보 수집 and 관찰 일 마이너스 이 개월. 분기 실적 분석. 임상시험 일정 파악. 경쟁사 동향 모니터링. 작은 금액으로 watching 포지션 구축. Phase 이 점진적 진입 삼 마이너스 여섯 개월. 주가 조정 시마다 분할 매수. 중요 뉴스 발표 전 포지션 확대. 목표 비중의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매수. Phase 삼 Event driven trading 여섯 개월 마이너스 이 년. 임상 데이터 발표 전후 적극 대응. 에프디에이 미팅 파트너십 뉴스 활용. 수익 실현과 재투자 반복. Phase 사 장기 core holding 이 마이너스 오 년. 성공 가능성 높은 파이프라인 선별. 핵심 포지션만 장기 보유. 정기적 rebalancing. 구체적 매매 타이밍. 매수 타이밍. 일. 분기 실적 발표 후 하락 시. 보통 실적 발표 후 이 마이너스 삼 일간 변동성 지속. 시장 과잉 반응으로 인한 하락 시 기회. 이. 바이오테크 섹터 전반 하락 시. 아이비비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할 때. 금리 상승, 규제 우려 등으로 섹터 전체 타격. 삼. 임상 실패 뉴스 후 과도한 하락 시.
핵심 파이프라인이 아닌 경우 시장의 과민 반응 판별 필요. 매도 타이밍. 일. 임상 성공 발표 후 급등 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시 일부 수익 실현. 전체 매도보다는 부분 매도 권장. 이. 파트너십 체결 뉴스 후 대형 파트너십 발표는 보통 이십 삼십 퍼센트 상승. 뉴스 당일이나 다음날 일부 매도. 삼. 기술적 저항선 도달 시 이전 고점 근처에서 물량 정리. 지지저항 라인 활용한 구간 매매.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 리스크별 자금 배분. 공격적 투자자 고위험 허용. 리커전 오 퍼센트, 기타 바이오테크 십 퍼센트, 성장주 전체 삼십 퍼센트, 보수적 투자자 저위험 선호. 리커전 일 이 퍼센트, 기타 바이오테크 삼 오 퍼센트, 성장주 전체 십오 퍼센트, 바이오테크 특화 투자자. 리커전 십 십오 퍼센트, 다양한 바이오테크 오십 칠십 퍼센트, 섹터 집중 투자. 최종 점검 사항. 투자 전 반드시 확인할 것들. 개인 위험 성향 점검. 원금 손실 오십 퍼센트 이상도 견딜 수 있는가? 삼 오 년 장기 투자 가능한 여유 자금인가? 시장 타이밍 고려. 현재 바이오테크 섹터 valuation 수준은? 금리 동향과 성장주 선호도는? 분산 투자 원칙. 한 종목에 과도하게 집중되지 않았나? 유사한 리스크를 가진 종목들끼리 겹치지 않나? 출구 전략 수립. 수익 목표와 손절 기준을 명확히 했는가? 임상 일정과 중요 이벤트 캘린더를 파악했는가? 핵심 결론. 리커전 알엑스알엑스는 명확히 고위험 마이너스 고수익 투자입니다. 투자 매력 요소. 에이아이 신약 개발 시장의 선두주자 포지션. 글로벌 빅파마와의 견고한 파트너십. 독창적인 세포 imaging 에이아이 플랫폼. 현재 주가 기준 상승 여력 존재. 주요 리스크. 높은 임상 실패 확률. 빠른 현금 소진과 희석 위험. 경쟁 심화와 기술적 불확실성. 투자 권장 대상. 적합한 투자자. 바이오테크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분. 높은 변동성을 감내할 수 있는 분. 삼 오 년 장기 관점으로 투자 가능한 분. 포트폴리오의 일부만 고위험 투자하는 분. 부적합한 투자자. 안정적 수익을 원하는 분. 단기 수익 추구하는 분. 바이오테크가 처음인 분. 원금 손실을 절대 못 견디는 분. 제 개인적으로는 리커전이 흥미로운 투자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전체 포트폴리오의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선에서 복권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적절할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런 바이오테크 투자는 철저한 공부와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수입니다. 이 분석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 권유가 절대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손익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특히 바이오테크는 변동성이 극심한 섹터이므로 반드시 본인의 위험 성향과 재무 상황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어떤 종목을 분석해봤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